나는 너무 외로웠어. 다들 저런 친구들을 어디서 사귄 걸까? 나는 너무 심심했어. 넘치는 이끼를 어디서 발산할까?
어? 일팔이사? 이게 뭐야?
그러다가 발견한 일팔이사 영상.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준비된 듯해. 빨라지는 발걸음 후회는 없어. 지금부터 우리는 즐겁게 노래해. 나는 노래 부르고 민순 영어 공부를 해. 모여 앉아 책 읽고 자격증을 준비해. 수민이는 여기서 영상 편집 연습해. 세명대에서 한 번쯤 일팔이사 함께해. 나는 노래 부르고 민순 영어 공부를 해. 모여 앉아 책 읽고 자격증을 준비해. 수민이는 여기서 영상 편집 연습해. 세명대에서 한 번쯤 일팔이사 함께해.